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풍신의 사주이야기 시월의 재물운 타로와 육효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마음에 드는 숫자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혹시 나만의 재물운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평일 오전 열 시에 스트리밍을 하고 있으니까 예, 스트리밍 하는 시간에 오셔가지고 질문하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마음에 드는 숫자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지금부터 잠시 눈을 감고 마음에 드는 숫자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선택을 다 하셨으면 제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카드를 한번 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을 선택하신 분, 예, 소드 십 번 역방향이 나왔고요. 이 번 선택하신 분, 음, 소드 이, 아니, 컵 이 번 역방향이 나왔습니다. 삼 번 선택하신 분, 절제카드 역방향이 나왔고요. 사 번 선택하신 분, 소드 기사, 어, 정방향이 나왔습니다. 오 번을 선택하신 분, 네, 어, 선고카드, 심판카드가 나왔고요. 정방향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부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설명을 하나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선택하신 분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 번 선택하신 분, 소드 십 번 역방향인데요. 소드 십 번 역방향은, 어, 고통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의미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이제 재물운에 있어서는 뭔가 나갈 곳이 있다거나 이게 마무리 안 된 거, 즉 대출빚을 갚아야 되는데 이게 아직 다 갚지 못했다라거나 아니면 어떤 일이 끝나지 않아서 뒷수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연 설명을 위해서, 음, 두 장의 카드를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의 카드를 더 뽑았는데요. 어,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지팡이 팔 번 카드입니다. 지팡이 팔 번이라고 하는 것은 정신없이 바쁘다라는 뜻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팡이가 다 떠 있죠. 그러면 내가 줄금을 덜 갚았다거나 아니면 어떤 일이 끝나지 않았다거나 아니면 이제 금전적인 고통이 끝나지 않았다거나 그러는 것을 뜻하기도 하는데요. 되게 바쁘게 움직이게 되는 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돈이 모일 새가 없어요 라고도 얘기를 하죠. 이렇게 붕 떠 있기 때문에. 하지만 마지막 카드에 이렇게 세 개 카드가 나왔어요. 이 고통이 끝날 때가 됐단 얘기겠죠. 음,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고 돈이 모일 새가 없지만 이러한 일이 끝나면 새로운 세계로 출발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새로운 세계로 출발한다는 세계 카드는 이렇게 사 대 원소가 지켜보고 있어서 나를 후원해 준다는 얘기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번 달에 안 좋지만, 안 좋지만 아직 끝나지 않은 고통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이것을 다 해결하게 되면 조만간 좋은 소식이 올 겁니다. 또는 새로운 세계로 뭔가 이렇게 빚을 다 탕감하고 새로운 곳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올 겁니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타로 육효로 보면 풍천소축계입니다. 소축은 적게 저금하다라는 뜻이겠죠. 세, 자, 부효가 임했습니다. 월에서 생받고 있는데 일단 부효라고 하는 것은 근심 걱정이 많습니다 하는 것을 뜻하거든요. 그러면 시월달에 내가 걱정할 일이 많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진관이, 아니, 진재가 유관의 복신, 아니, 유관이 진재의 복신이 되어 있어요. 근데 진재가 공망이죠. 관은 이제 돈이 나갈 곳, 고정된 지출, 뭐 대출금을 갚는다거나 하는 것을 뜻해요. 근데 재성이 공망이니까 공망은 비어있다, 없다라는 뜻이에요. 손도 공망이에요. 손이 공망이라는 것은 돈이 들어올 곳을 뜻하는데 이것이 공망이니까 내가 되게 돈이 급한데 돈이 없다라는 얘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동화한 것은 인, 형이 동하여, 형은 돈을 빼가는 도둑놈을 뜻하기도 하죠. 근데 등사가 붙었죠. 생각지도 못했던 돈이 나가는 것을 뜻하는데요. 형이 동하여 재로 화하였습니다. 소, 형이 동하여 재로 화하였다라는 것은 먼저는 나가고 후에는 들어오니 뒤에는 들어오기 때문에 처음에는 힘들지만 갈수록 좋아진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까 타로카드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처음에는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시간 지나면 돈이 들어올 것이니까 너무 걱정할 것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첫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소드 십 번 역방향이 나와서 조금 힘든 상황이긴 하겠지만 차츰 나아질 거란 얘기이고요. 자, 일단 이 해석에서 좀 뭔가 이렇게 미진하다, 나만의 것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제가 평일 오전 열 시에 스트리밍을 하고 있으니까 방송으로 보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에 대한 설명하도록 할게요. 두 번째 카드는 컵 삼 번 역방향입니다. 컵 삼 번은 어, 여자 세 명이 모여서 이렇게 축배를 들고 있는 거죠. 근데 역방향이기 때문에 즐거운 해합에서 이렇게 소모하다라는 뜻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일단은 컵이 뒤집어져 있기 때문에 컵에 들어있는 것들이 빠져나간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면 돈이 어디론가 빠져나가고 있어요, 소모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일단은 카드가 이렇게 나왔는데 왜 나가는지 또는 무엇 때문에 이런 카드가 나왔는지를 보기 위해서 예, 두 장의 카드를 더 뽑아서 부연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장의 카드를 더 뽑았는데요. 두 번째 카드로 나온 것이 컵 사 번 카드입니다. 삼 번에서 사 번으로 넘어갔네요. 삼 번은 회합을 뜻하는데 역방향이니까 회합이 끝나고 라고 의미를 해석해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서 새로운 컵을 제안받다라는 얘기죠. 새로운 투자 제안이라든지 뭔가 새로운 것에 대한 고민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어, 첫 번째 카드만 봤을 때는 안 좋은 느낌이었는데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그래서 이게 안 좋은 게 아니라 돈이 나가는 것이 새로운 것에 대한 투자 제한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나온 카드가 지팡이 에이스.
완드 에이스 같은 경우는 기회를 붙잡다, 네가 최고다 이런 것을 뜻하거든요. 어려움을 극복하고 기회를 잡는다는 뜻이기도 하기 때문에 뭔가 어, 돈이 나가긴 하는데 긍정적으로 나가는 걸로 해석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시월의 재물운은 일단 재물운이 좋은 건 아닙니다. 나가는 거니까. 근데 그 나가는 것이 부정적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잡는 걸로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해석을 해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겠고요. 자, 이것이 이제 육효로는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육효로는 산풍고께 나왔네요. 산풍고, 산에 벌레가 끼었다는 얘기겠죠. 어, 일단 보시면 새해 유관이 붙었습니다. 관은 스트레스를 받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뭔가 이렇게 명예나 겉으로 드러난 것에 신경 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월일에서 생받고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직장 문제, 관 또는 내 명예 문제 이런 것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사업 문제 이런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해요. 아쉬운 점은 손이 복신되어 있어서 돈의 수급이 원활하지 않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동한 것은 재가 동하여 부효로 화하였습니다. 재가 동하여 부효로 화하여서 합했다라는 것은 돈이 문서에 묶였습니다 하는 것을 뜻하는 건데요. 돈이 문서에 묶였다라는 것은 어, 돈으로 문서를 샀습니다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하는 거고요. 투자 계약을 했습니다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근데 재성이 이렇게 일에서 비화되어 있고 형살 맞긴 했어요. 그럼 이건 좀 그 과정이 복잡하고 시끄러운 면이 있긴 하겠으나 재물이 예, 부효에 합했는데 부효가 이렇게 월에서 생받고 있는 부효예요. 그러면 잘못된 문서는 아니란 얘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 아까 타로 카드에서도 설명했던 것처럼 돈이 문서에 묶이는 것, 즉 투자를 하기 위한 계약을 하는 것, 또는 돈으로 문서를 사는 것, 또는 어, 돈 주고 학원에 등록하는 것, 이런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근데 타로 카드에서 마지막에 나왔던 카드가 음, 지팡이 카드였잖아요. 이렇게 지팡이 카드 그랬으니까 지팡이 에이스 카드잖아요. 기회를 붙잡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월의 재물운은 돈이 나가긴 하겠는데 이것은 기회를 잡기 위해서 나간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카드를 살, 예, 선택한 분도 예, 꽤 운이 나쁜 건 아닌 거라고 보여지네요. 자, 이렇게 두 번째 카드 설명을 했고요. 이제 혹시 나만의 운세가 궁금하다 그러시면 어, 제가 평일 오전 열 시에 스트리밍을 하고 있습니다. 스트리밍에 방, 예, 방문하셔가지고 예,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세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예, 절제카드 역방향 이렇게 나왔는데요. 절제되지 못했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소통이 원활하지 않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런 카드가 나오면 내가 서두르는 것은 아닌가, 또는 어, 내 계획이 틀어질 수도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돼요. 근데 좀 더 부연 설명을 하기 위해서 카드 두 장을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의 카드를 더 뽑았는데요. 두 번째 카드는 이렇게 컵 킹 역방향이 나왔습니다. 컵 킹 그러면 감정적인 이 감수성이 풍부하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본인 스스로가 뭔가 이렇게 좀 외, 외, 자기 외골수적인 그런 성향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역방향으로 나왔잖아요. 불안 초조 그럽니다. 그러면 첫 번째 나왔던 예, 절제 카드와 연결해서 설명을 하자면 뭔가 이렇게 내가 절제되지 못한 생활을 하는 이유는 불안하고 초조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세 번째 카드가 이제 어, 교황 카드 역방향으로 나왔습니다. 교황 카드 같은 경우 어, 돈과 관련된 건 아니죠. 교황이라고 하는 그 신앙인들 같은 경우에 돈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돈과 관련된 사람이 아닌데 역방향으로 나왔어요. 그러면 돈을 밝힌다라는 뜻이기도 하죠. 그러면 약간 자기 신념에 어긋나는 일을 해서 돈을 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돈을 밝힌다라는 얘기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역방향으로만 나왔기 때문에 돈에 연연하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절제되지 못한 생활을 한다거나 자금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불안 초조해하고 그래서 조금은 편법적인 불법적인 이런 것에 손을 댄다거나 그럴 수 있다는 얘기인데, 잘못하면 이제 약간 사채를 쓴다거나 제삼 금융권에서 대출을 받는다거나 그런 경우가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월의 재물운 어, 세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무리하지 않도록, 서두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육효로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육효로 보자면 어, 천산둔 이렇게 나왔네요. 이건 기르다, 양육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건데요. 어, 새해 오 관이 임하였고, 예, 휴수하여 약한 상태입니다. 관은 스트레스 또는 대출 갚는 거 이런 것과 관련되기도 하고요. 고정적인 지출, 뭐 공과금 내는 거 이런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근데 재성이 이렇게 복신되어 있어요. 그러면 고정된 지출이 있습니다 하는 것을 뜻해요. 그래서 돈 나갈 곳이 있어서 걱정하고 있는 상태를 뜻하기도 하는 거고요. 동한 것을 보면 형이 동했는데 좀 왕성한 형이 동했어요. 좀 많이 나가는 돈을 얘기를 하는데 사나 구 단위를 뜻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어, 구백, 구천, 구억은 아니겠죠. 그러니까 일단 나간다라는 개념인데 나갔다가 재성으로 화했으니까 먼저는 나가고 후에는 들어오고 하는 것을 뜻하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투자 개념을 뜻하기도 하는 거고요. 남한테 빌려주는 것을 뜻하기도 하는 건데 새해 관이 붙었기 때문에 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나갈 돈, 투자할 돈 이런 것을 뜻하기도 할 것 같아요. 근데 어, 재성이 이 술토 일진에 합되어 있고 월에 충파되어 있고 그래서 이 돈이 나가면 당분간은 들어오지 않는 돈을 뜻하는 거예요. 결국 들어오긴 하겠으나 당분간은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음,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이번 달에 나가는 돈은 어, 최소한, 최소한 내년 삼월, 이월 정도는 되어야 돈이 들어오는 그런 형태가 아닌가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재물운이 약한 때이고, 어, 아까 타로카드에서는 성급하게 서두른다거나 불안 초조한 마음에서 절제되지 않은 생활을 한다거나 그러는 것을 의미, 의미한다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월에는 투자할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지금 당장 돈이 들어올 거다 생각하고 투자를 하시면 안 될 거고, 좀 멀리 쳐다보고 투자를 해야 되는 건데, 재성이 이 월에서 월파 맞고 이렇게 합되어 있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투자 잘못하면 굉장히 오랫동안 물릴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에는 재물운이 좀 약할 수 있으니까 투자할 때 좀 조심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이렇게 시월의 재물운을 이제 풀이했는데요. 혹시 음, 나만의 재물운을 알고 싶어, 이렇게 범용적인 거 말고 다시 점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다면 어, 제가 평일 오전 열 시에 스트리밍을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질문하시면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좀 부족한 설명이다 그러시면 들어오셔서 예, 확인해 보시고요. 다음은 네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에 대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소드기사, 예, 정방향이 나왔는데요. 소드나이트 정방향, 전쟁터에 나가는 장군을 뜻하죠. 음, 보통 이렇게 전쟁터에 나간다는 얘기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돈이 많지 않다는 얘기겠죠. 전쟁에 나가는데 돈이 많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뭔가 목적을 가지고 가는 거잖아요. 전쟁에서 승리하면 돈이 되는 거고, 승리하지 못하면 돈이 안 되는 것을 뜻하는 거겠죠. 대체적으로 소리만 요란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이번에 돈을 많이 더 벌 수 있을 거야 라는 기대가 많다라는 얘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성급한 면이 보여질 수 있다는 얘기인 거고요. 어, 투자에 성공을 하면 또는 그 일에 성공을 하면 많은 돈을 거둘 수 있는 것은 사실이나, 일단 좀 더 부연 설명을 하기 위해서 카드를 조금 더 뽑아 볼게요. 카드를 뽑았더니 두 번째 카드에서 소드 페이지 나왔죠. 역방향으로 소드 페이지, 어, 견습기사 이걸 뜻하기도 하는 건데요. 뭔가 배우고 익히고 정보를 습득하고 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역방향으로 나왔잖아요. 잘못된 정보를 습득했다. 첫 번째 카드에서 소드 나이트가 나왔는데 예, 뭔가 이렇게 성급하게 서둘렀잖아요. 투자를 하러 갔다는 얘기겠죠. 근데 가는데 정보를 잘못 알고 간 거예요. 전쟁터에 나갔는데 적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얘기겠죠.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그랬는데, 아, 제대로 된 정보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투자에 실수, 실패, 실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마지막 카드도 컵나이트 나왔어요. 역방향으로. 컵나이트 역방향, 정방향으로 나오면 내 마음이 가는 대로 꾸준히 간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역방향이잖아요. 내 마음이 뒤집어졌다는 얘기죠. 가다가 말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잘못된 정보로 또는 흔히 말하는 퍼드에 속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투자를 했는데 잘못된 정보로 투자를 했고, 그래서 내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해서 중단되었다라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월에 투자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 혹시 뭐 비트코인이 불장이다 뭐 이렇게 해서 들어간다고 했는데 내가 들어간 것만 안 가고 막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투자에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 몰빵 이런 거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육효로 한번 더 알아볼게요. 육효로 보니까 택화혁 나왔습니다. 혁, 혁명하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일단 보면 해형에 오재가 복신되었고 재성은 묘고에 빠져 있습니다. 묘고는 무덤을 뜻해요. 재성이 되게 약하다는 얘기거든요. 재성은 돈을 뜻하는 거고요. 형은 친구를 뜻하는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그러면 혹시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줬는가, 또는 어, 친구한테 투자하라고 돈을 맡겼는가, 그런 거 있잖아요. 대리투자, 위탁투자 이런 걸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만약에 그랬다면 돈이 무덤에 있으니까 꺼내 쓰기 힘들다라는 얘기거든요. 이게 꺼내지려면 십이월 가야 되는 거고 내년 가야 되는 거고 그래요. 그래서 시월 달에 혹시 투자할 생각이 있어서, 또는 누군가 이거 좋은 코인이야, 또는 이건 좋은 주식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투자를 나한테 맡겨봐, 나 믿고 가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한다면 시월 달에는 돈이 안 나올 겁니다. 나오더라도 십이월이나 내년에 가서야, 내년 어, 한 양력 유월 정도 가서야 이게 나올 수 있는 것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투자하지 말아라, 친구 믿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관이동하여 손으로 화하였습니다. 이게 내년 유월까지 버티면 돈이 될 수 있는 건데 관변 손했으니까 참지 못하고 손절하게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아까 타로 카드랑 비슷하게 나왔죠. 성급하게 서둘렀는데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서둘렀고 마음이 변해서 손해를 보게 되었고 뭐 이런 것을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육효도 마찬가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혹시 투자를 하거나 돈을 벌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친구 말 믿으시면 안 되겠고요. 혹시 믿으셨다면 일단 존버를 길게 하셔야 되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아니면 손절을 좀 빨리 하시거나 그러셔야지 돈이 좀 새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일단 음, 시월의 재물운 이렇게 좀 안 좋게 나왔는데요. 개인적으로 좀 더 정확하게 나만의 재물운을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제가 평일 오전 열 시에 예, 유튜브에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시간 스트리밍 찾아오셔가지고 재물운 봐주세요. 그러면 제가 봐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이거 보시고 마음에 안 든다 그러시면 오전 열 시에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에 대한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 다섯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선고 카드가 나왔습니다. 심판 카드라, 카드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어, 천사가 나팔을 불고 있고 간에서 이렇게 시체들이 이렇게 일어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후의 심판 뭐 이런 것을 얘기를 하잖아요. 소식이 들려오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거죠. 대출금 갚아야 될 날짜가 왔습니다. 또는 다 상환해야 됩니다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이 잘못됐으면 거기에 대한 심판을 받을 준비가 되었는가 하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내가 금전관리를 어떻게 했는가, 내가 투자를 얼마나 잘했는가 이런 거에 대한 결과가 조만간 나오게 될 거다라는 얘기인 건데요. 좀 더 자세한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아서 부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의 카드를 더 뽑았는데요. 두 번째 나온 카드가 이렇게 소드 퀸 역방향으로 나왔습니다. 소드 퀸은 원래가 돈과 관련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판단이나 결정과 관련되는 것을 뜻하거든요. 근데 역방향이잖아요. 우유부단하다, 선택장애 이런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뭔가 이렇게 결판을 내야 될 때가 왔는데 내가 우유부단해하고 만약 고민하고 망설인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는 건데요. 마지막 카드에 이렇게 음, 고위 여사제 카드가 정방향으로 나왔는데요. 이것도 이제 재물운과 관련된 카드는 아니죠. 뭐 신에게 기도하다 또는 기적을 바라다 이런 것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금전관리 또는 자산관리를 잘못해 왔는데 어, 이것이 이제 잘 풀리도록 신에게 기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섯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시월의 재물운이 뭔가 이렇게 돈을 갚아야 되고 상환해야 되고 그런 기간이 왔는데 내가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어, 이것도 아닌 저것도 아닌 그런 상태로 지금 가 있다란 얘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올바른 결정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너무 혼자만 고민하지 마시고 누군가에게 얘기해 보라는 얘기기도 해요. 이 고위 여사제 카드가 신과 소통하는 관계잖아요. 물론 상대방이 잘 들어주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열심히 기도하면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의미가 고위 여사제 카드이기 때문에 혹시 돈을 어디서 빌릴까 고민하고 있다면 여기저기 한번 알아보라는 의미도 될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결론을 얘기를 하자면 어, 시월의 재물운이 아주 좋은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이기도 한데요. 음, 육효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육효로는 화지진괘가 나왔습니다. 이제 새, 유, 형이 붙었고 현무가 붙었습니다. 월 일에서 왕상하고요. 새에 형이 붙었다는 것은 돈이 없습니다. 돈 나갈 곳이 있습니다 하는 것을 뜻하는 건데요. 어, 미 부효의 자 손이 복신되어 있습니다. 부효의 손이 복신되었다라는 것은 손은 돈 버는 수단을 뜻하는 거거든요. 돈 버는 수단이 잠겨져 있으니 돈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인 거고요. 어, 일단은 손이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 뭐랄까 십이월 정도 되어야 조금은 돈 벌 수 있는 기회 이런 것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동한 것은 사 관이동하여 진 부효로 화하였습니다. 관이동했다라는 것은 이제 공공기관이라든지 또는 대출금을 상환해야 된다든지 하는 것을 뜻해요. 근데 공망이고요. 동한 것이 충맞고 합하고 그랬거든요. 이것은 이 걱정거리가 움직여서 돈이 나갈 곳이 생겼는데 공망이라는 것은 안 나가도 되는 것 또는 나가라고 말만 하지 실질적으로 안 나가도 되는 거, 이것을 뜻해요. 그러니까 상환을 하라고 했는데 상환을 안 해도 되는 상황? 이거 좀 이상한가요? 예, 뭐 은행 가서 봤더니 뭐 이거 다시 이렇게 다른 데서 대출 받아서 갚을 수 있어요. 이런 것들 있잖아요. 또는 이율이 낮은 곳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 이런 얘기를 들을 수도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재성은 삼효에 붙어 있고 묘재가 붙어 있는데 월파 맞고 이렇게 일에 합되어 있고 그러거든요. 이게 월파 맞았다라는 것은 지금 돈 벌 수 있는 환경이나 상황이 조성되지 않았습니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일에 합되어 있다라는 것은 돈이 문서에 묶여 있다라는 뜻이기도 해요. 근데 음, 삼효에 있다라는 것은 어, 내 그러니까 가까운 데 있는 사람이란 얘기인 거고요. 그리고 조금은 젊은 사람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혹시 주변에 토끼띠가 있다거나 그러시면 혹시 그 사람한테 돈을 한번 빌려본다거나 또는 어, 돈 얘기 어떻게 갚아야 될지 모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다면 나보다 조금 어린데 토끼띠라거나 이런 사람들한테 가서 아 이런 일이 있는데 어땠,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모르겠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이제 금융 정보에 대한 얘기를 해준다거나 그럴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제 금전적으로 어렵다면 토끼띠 또는 동쪽으로 가면 예, 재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으나 그 재물이 이렇게 문서에 묶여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얘기해보면 된다는 얘기고요. 돈에 대해서 걱정이 많고 근심이나 스트레스가 많겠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나가는 것은 아니고 형식적으로 겉으로만 나가는 것이니까 서류에서 서류로 정리되는 상황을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금융기관에 얘기해 본다거나 아니면 저리로 갈아탈 수 있는 것이 있다거나 한다면 그쪽을 알아보는 것이 좋지 않겠냐라는 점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제괘예요. 미제는 마무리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번 달에는 금전적으로 조금 어려움이 있거나 고통이 있을 수 있겠으나 이게 실질적인 위협으로 다가오는 것은 아닐 것이니 잘 알아보시면 해결할 방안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렇게 이제 음, 다섯 번째 카드까지 설명을 했는데요. 혹시 아, 나만의 재물운이 궁금해, 나 진짜 나 혼자만의 나, 내 것의 재물운이 궁금해 라고 한다면 제가 평일 오전 열 시에 스트리밍 하고 있거든요. 유튜브 스트리밍 하고 있으니까 어, 생방송으로 찾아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찾아오셔가지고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시월의 재물운, 타로와 육효로 보는 시월의 재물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